안녕하세요, 스카우터입니다. 오늘은 패치 이후 220급여에 맞춰 공식 경기에서 자주 활용될 만한 시즌 단일을 기반으로 한 스쿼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짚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220으로의 급여 패치가 이루어진 지 극초기이기에 풀백의 급여를 투자하는 것이 좋다 혹은 중앙 코어라인의 급여를 투자하는 것이 좋다 라고 구분짓기에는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오늘 소개해드리는 스쿼드들은 급여 상승으로 인해 이 정도의 구성이 가능해졌다라고 참고하는 정도로만 활용하시길 바라며, 급여 활용에 대해서는 조금 더 윤곽이 잡히면 확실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역시 시즌 단일의 근본인 LH 단일을 빼놓을 수 없겠습니다. 220급여에서 LH 단일의 핵심은 고급의 풀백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양쪽 풀백을 모두 양발의 크로스, 커브 수치가 뛰어난 브레메, 잠브로타를 활용할 수 있고, 키퍼까지 16급여를 투자해도 딱 급여를 만족해서 패치 이후에도 유일한 100억대 이하 초저자본 유저분들의 희망이자 공식 경기에서도 꽤나 만나볼 수 있는 단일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 패치가 거듭되었고 다양한 시즌이 출시되었음에도 이제 막 피파를 시작하시거나 자본이 부족하신 유저분들에게는 무조건 LH 단일로 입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MC 단일입니다. LH 단일 다음 타자로 등장했던 대장 시즌으로 급여 220이 된 상태에서 이제는 LH와 마찬가지로 모든 포지션을 MC 선수들로 구성이 가능해졌는데, 사실 늘 MC 단일의 문제로 점쳐졌던 센터백을 최근에는 산드루, 피슈책과 같은 풀터백들로 이를 보완하면서 생각보다 큰 단점이 없는 무난한 단일팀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으며, 가격 자체도 모두 은카 팀 컬러로 구성해도 1000억대 이하로 구성이 가능한 가성비 좋은 스쿼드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위에서도 언급드렸듯 풀백에 투자를 하느냐 중앙 코어라인에 투자를 하느냐는 지금 판가름하기엔 무리가 있기에 고급의 풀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실 경우 위처럼 선수들을 구성하시면 되겠고, 풀백의 후방 대기를 걸고 수비적인 툴로 활용하신다면 가격 차이가 거의 나지 않기에 다음처럼 키퍼와 윙자원에 급여를 몰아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다음으로 EBS 단일입니다. CAP, BTB와 출시 시기는 크게 차이나지 않지만 은근히 매물이 많이 풀린 탓에 가격도 안정화되어 있어 나름 중자본 유저분들이 충분히 활용할 만한 단일팀으로 자리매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딱 220의 급여로 다음과 같은 스쿼드 구성이 가능한데, 물론 중원의 마테우스 대신 밀너를 활용해 센터백, 풀백의 급여를 조금 더 몰아줄 수 있겠으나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밀너로 급여를 아낀다고 해서 풀백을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급여 투자는 불가능하기에 다음과 같이 중앙 코어 라인에 급여를 적극적으로 밀어주어서 활용하는 것이 더 효율적인 스쿼드 운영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으며, 풀백을 수비적인 툴로 운영해야 한다는 것이 강조된다는 것은 다소 아쉬운 부분으로 짚어드릴 수 있겠고, 앙리가 다소 취향이 갈리는 선수라 프레스를 활용하시거나 혹은 마테우스를 산체스로 교체하고 호날두를 사용하시는 것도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선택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21 챔스 단일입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추후에 챔스 시즌의 거품이 조금 더 빠진다면 이 팀으로 팀가를 고려하고 있는데 급여 분배도 이상적이고 앞서 소개해드린 EBS, MC와 달리 풀백 역시 적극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스쿼드 구성이 가능해 포메이션 활용에도 자유로운 편이며 딱히 한 군데도 구멍이 없는 성능 좋은 단일팀으로 쓰일 것은 확실해 보입니다. 때문에 현역 스쿼드를 고민하고 계시면서 성능까지 챙기기를 원하신다면 베스트로 추천드릴 수 있는 시즌 단일팀이 21 챔스 단일팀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까지 단일 시즌 스쿼드를 소개해드렸으며 이후에는 단일은 아니지만 515로 활용 가능한 스쿼드들을 소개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토티레알 515 조합 스쿼드입니다. 중앙 코어 라인은 토티 라인으로 구성하고 풀백, 키퍼 선수들은 레알 케미를 받을 수 있는 팀으로 중앙 코어 라인의 성능을 몰빵한 스쿼드인데, 물론 급여 증가 이후 풀백의 급여를 투자하는 유저분들이 늘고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수비적인 툴로 활용한다면 여전히 라이브 풀백을 활용하는 유저분들도 많을 것이라고 생각하며 아예 15, 16 이상의 풀백을 투자할 것이 아니라면 급여를 아껴 중원에 투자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는 편이라 충분히 위와 같은 스쿼드로 구성해 활용하는 유저분들도 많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라이브 풀백들이 이번 패치로 능력치 상승에 비해 급여 상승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거나 상승폭이 적은 편이며 토티 자체가 가격 방어에도 안정적이라는 측면 역시 존재해서 혹 토츠 시즌을 염두에 두고 있거나 신규 시즌 출시를 준비하고 계시다면 위와 같은 스쿼드로 존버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리라 생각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캡 515 역시 토티와 비슷한 유형의 스쿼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상위권에서 유행할 만한 스쿼드는 다음과 같은 캡 한국 515 혹은 캡 첼시 515가 유행할 듯한데, 한국, 첼시 모두 검증된 저급의 풀백들과 우수한 키퍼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특히 캡 한국 515의 경우 1선, 2선, 3선을 모두 양발 선수들로 활용할 수 있다는 강점이 있고 이 코어 라인에 이범영까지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은 너무나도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메인스트림의 선수들 모두 각 시즌별 대장이라고 보아도 무방할 정도로 검증이 되어 있는 선수들이라 애초에 라인을 내려 풀백을 수비적인 툴로 활용해 급여 투자에 관심이 없고 자본의 여유가 충분하신 상황이라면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스쿼드로 소개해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대략적으로 패치 이후 공식 경기에서 자주 만나볼 법한 시즌 단일팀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 초반부에서도 언급드렸듯 바로 리빌딩 각을 잡으시는 것보다는 조금 더 220급여 체계가 자리가 잡힌 이후 확실한 팀갈 방향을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리며 오늘 영상은 눈대중 정도로만 참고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